나를 기억을 못하는 사람도 저 친구 인사는 정말 잘하네. 이게 어디에 가서도 그 이번에 들어온 신입 말이야, 인사 엄청 잘하던데 그 사람 누구야? 이런 식으로 딱 들어왔을 때 제일 먼저 보는 것이 그 사람의 눈동자를 먼저 봐요. 눈동자를 보게 되면 어떤 사람인지가 일단은 보이거든요. 물론 외모를 보시는 분들도 많고, 제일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키가 적으니 크니 아니면 뭐 그 사람이 날씬하니 뚱뚱하니 뭐 이제 외모적으로 판단을 하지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랑받는 초보 직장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사람의 눈동자가 얼마나 빛이 나는지 안 나는지 저는 먼저 보거든요. 눈동자를 보게 되면 반짝반짝 빛이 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신입이 들어왔을 때, 어떤 신입이 들어왔을 때 굉장히 좋으세요? 저는 일단 그 눈빛이 밝은 친구가 들어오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눈빛이 맑은 친구는 의욕적이고 굉장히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그 자신감이 있어서 좋아 보이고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그냥 별로 의욕도 없어 보이고 눈빛이 살아있지 않은 친구들이 가끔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외모는 준수한데도 그 눈빛이 별로 의욕적이지가 못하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여러분 눈빛을 초롱초롱하게 뜨시고 직장생활 시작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의욕 있는 눈빛을 많이 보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장생활 하는데 커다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직장인들이 그 신입 분들을 좋아하는 그 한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배우려는 자세가 있는 사람. 그 무슨 일이든 이렇게 직장에 들어왔을 때 배우려고 하는 그 의욕이 있어 보이는 사람들에게는, 친구들에게는 굉장히 뭐든지 이렇게 적극적으로 가르쳐주고 싶고, 의욕이 없어 보이는 친구들한테는 이렇게 가르쳐주고 싶은 의욕이 없어요. 저 친구가 이걸 내가 가르쳐주면 배울까? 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그런데 또 배우고 싶어서 막 물어보는 친구가 있어요. 아, 선배님, 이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자꾸 물어보고 하는 친구들한테는 자꾸 가르쳐주고, 아, 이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건 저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지만, 그렇지 의욕이 없어 보이는 친구한테는 도대체 아니 저 사람은 의욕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아니 일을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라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뭔가 하나라도 덜 가르쳐주게 돼요. 그래서 일단 직장인 초보들은 배우려는 기본적인 자세가 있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눈치 있고 분위기 파악을 잘해야 돼요. 눈치가 있어야지. 눈치 없는 사람이 제일 답답한 사람이에요. 아, 이쪽에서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또 엉뚱하게 또 딴짓하고 분위기 파악을 못해서 남들은 막 심각한 상황에 있는데 뭐 혼자 헤헤거리며 웃고 있거나, 아니면은 남들은 뭐 저쪽에 가서 막 일을 하고 있는데 혼자 막 이렇게 멍하니 서가지고 뭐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있는 경우, 그런 경우 있죠. 그리고 뭐 어떤 사람이 이런 소리를 하고 있는데 뭐 대답은 아니요를 해야 되는데 예 하고 혼자 그런 상황을 만들거나 할 때 그런 경우를 만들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단 눈치가 있어야 되고 분위기 파악을 잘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는 사람. 항상 직장에 들어가면 일단 딴 걸 떠나서 인사를 잘해야 돼요. 나를 심어주려면 무조건 인사를 잘해야 돼요. 누가 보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인사를 하면 1%는 무조건 먹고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기억을 못하는 사람도 저 친구 인사는 정말 잘하네. 아니면은 이게 어디에 가서도 그 이번에 들어온 신입 말이야. 인사 엄청 잘하던데 그 사람 누구야? 이런 식으로 뭐 다른 내용은 없었는데도 다른 크게 뭐 행동은 한 적이 없는데 다른 분들이 벌써 이 사람들이 다 알고 계세요. 왜? 인사를 너무 잘해가지고 기억을 안 하려고 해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직장생활 하시는 초보 여러분, 인사 안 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인사를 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안녕히 가십시오. 아니면은 뭐 아침 좋은 아침입니다. 라고 반갑습니다, 선배님. 인사는 최고의 나를 알리는 방법 1순위입니다. 인사를 잘하자. 그리고 네 번째, 실수했을 때 핑계대지 않는 사람. 아, 실수를 했는데 신입은 누구나 실수를 하죠. 왜요? 아, 신입이 아니라도 기존 사원들도 마찬가지고 일을 오래 하던 분들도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 안 하는 사람 없어요. 근데 인정을 빨리 해야 되는데 내가 실수한 거를 인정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자존심이 상해서. 그럴 때는 무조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다시 시정을 하겠습니다. 아, 제가 실수한 거 이해해 주시고요. 제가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인정을 하게 되면 선배님들이나 이런 분들께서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참 이게 참 바른 청년입니다. 라고 인정을 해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실수를 했을 때 숨기려고 하지 말고 자꾸 핑계를 대려고 하지 마세요. 아, 이거는 제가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됐어요. 제 의도와 상관없이 이렇게 됐습니다. 라고 자꾸 핑계를 대시면 여러분들 오히려 자기를 더 안 좋게 보이는 방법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실수를 인정하시고 다음에 더 잘하겠습니다 라고 인정하시면 오히려 일하시는데 더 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묵묵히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 말만 열심히 하고 자기 일은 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 어디 가서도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일은 열심히 하되 묵묵히 열심히 하다가 보면 충분히 인정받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겸손하지만 자존심이 있는 사람. 겸손하고 항상 자기를 낮출 줄도 알아야 돼요. 먼저 가서 뭐 제가 뭐 이렇게 했는데요. 이런 경우가 너무 그래요. 아, 선배님 제가 뭐 이렇게 해봤는데요. 이런 경우 좋더라고요. 저는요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먼저 나서서 이렇게 잘난 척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물론 알더라도 선배님이 아, 뭐 이렇게 됐는데 이거 자네 아나? 그러면 아, 모르는 척. 아, 예, 선배님 그건 저는 잘 모르겠지만 선배님 말씀이 옳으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선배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라고 보이지 않게 웃어가면서 약간 낮추면서 선배님을 좀 찍어줄 줄 아는 그런 모습도 오히려 본인을 좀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여러분 신입분들 회사에 입사했을 때 여러분들 자존감도 높이고 회사 생활 잘 할 수 있도록 한 번쯤 사용해 보시면 더 좋을 듯 싶어요. 여러분들 직장 생활 열심히 하시고 화이팅 하세요. 저는 많은 부분을 모르지만 일단 직장 생활 하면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신경 쓰면 더 나은 직장 생활을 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